메타버스 생태계가 어느 정도 확산이 된다면은 이 디지털 공간에서 시작된 명품 브랜드들이 분명히 생길 거라고 좀 믿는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엔에프티가 이제 태동하기 시작한 거잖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땐 지금 있는 회사들이 명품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실제로 크립토펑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예술로 인정을 받았고 신발을 샀던 분들한테 동일한 그 디자인 도안을 기반으로 실제로 보내주기도 했었어요. 신발 회사는 아니었는데 이제 신발을 직접 제작한 거죠. 지금 되게 커뮤니티 중심적으로 이제 많이 돌아가고 있는데 커뮤니티에서 비롯된 브랜드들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명품 브랜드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나이키라든지 아디다스 같은 그냥 스포츠 브랜드? 거기는 이제 스포츠라기보다 그냥 패션 브랜드인 것 같은데 일반적인 패션 브랜드들도 엔에프티를 좀 활용을 한다 이런 사례들을 조금 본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나요?
그 apparel 브랜드가 사실 가장 갖고 있는 강력한 것들이 그 오프라인에서의 브랜드 파워잖아요. 근데 온라인으로 들어와도 그게 사실 크게 달라지진 않는데 제 생각에는 결국에는 이제 디지털 공간에서 체류하고 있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짐에 따라 그들도 이제 디지털 공간에서 뭔가 입어볼 수 있는 수단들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사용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한데 그게 이제 엔에프티랑 되게 시의적절하게 잘 맞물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대중적인 apparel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아예 메타버스 상에서 신을 수 있는 아니면 입을 수 있는 그런 굿즈 형태로 지금 많이 생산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 디지털에서 사용한다는 게 결국에는 메타버스에서 뭐 나의 아바타든 나의 뭐 캐릭터든 그런 것들이 좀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여전히 만든다.
그렇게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엔에프티를 소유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멤버십의 일환이기 때문에 멤버십 형태로 이제 활용을 할 수도 있죠.
네네.
아디다스가 사실 약간 멤버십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멤버십 형태라는 거는 좀 어떤 의미인지 좀 설명을 더 해주실 수 있, 있으실까요?
그 약간 아디다스가 엔에프티를 만든다고 했을 때 그 토큰을 소유하고 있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브랜드를 소유함으로써 내가 약간 이들이 구축하고자 하는 뭐 메타버스의 영향력을 어느 정도 행사할 수 있다.
네.
아니면은 그 브랜드 구축하는데 내가 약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 어떻게 보면은 주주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것과 약간 브랜드 멤버십을 소유한다는 것과의 약간 미묘한 중간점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그럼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 엔에프티를 뭐를 판매를 하죠? 뭐를 발행을 했나요?
지금 당장은 이제 베이스씨라는 이제 가장 유명한 지루한 원숭이 요트 클럽? 그거를 이제 한국어로 해석하면 그렇게 되는데 그쪽 아티스트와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아디다스 옷을 입은 이제 원숭이들 콜렉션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게 매출이 수백억 원 가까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서 어쨌거나 자본주의적으로만 봤을 때는 돈이 되니까 이제 들어오는 거지만 반대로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과정들을 순차적으로 밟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아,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아니, 저는 엔에프티를 패션 브랜드들이 활용을 한다고 해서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당연히 그냥 디지털 안에서 뭔가 <laughs> 사용할 수 있는 옷을 만들고 뭐 이제 그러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브랜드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뭔가 협업을 하거나 다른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거네요.
네네. 그쵸. 그게 어쩌면 일 단계가 될 것 같고, 아마 다음 단계부터는 이 갖고 있는 뭐 NFT 카드라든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들이 이제 구매했던 것들을 기반으로 어떤 혜택을 제공을 해줄지.
네네. 네.
이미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스니커즈 문화를 가장 어떻게 보면 대중화를 시킨 존재잖아요. 다양한 각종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면서 실제로 나이키가 이제 출시했던 그 특허 중에 Crypto Kicks라는 그 특허가 있는데, 개념이 내가 오프라인에서 신발을 사면은 온라인 공간에서 카드 형태 혹은 쓰리디의 신발 형태로 내가 그 디지털 공간에서도 이제 볼 수 있다 하는 개념의 특허였습니다.
네.
근데 이런 것들을 지레 짐작 해보았을 때 나중에는 그냥 디지털 공간에서 너가 나이키라는 이 카드, NFT 카드 혹은 블록체인에 대한 증명서를 갖고 있으면은 오프라인이 아니더라도 온라인상에서 너가 그 신발을 신을 수 있을 거다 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풀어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면 시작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이런 뭐 자사의 아이덴티티 혹은 브랜드를 이용해서 저변을 넓혀놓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구체적인 뭔가 상품을 만들거나 하는 거는 아마 이 단계가 될 거다, 그렇게 보시는 거죠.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게 나이키 뭐 오프라인 신발을 구매하면 온라인상에서 그 똑같은 신발을 준다는 건가요? 아니면 인증서 카드를 준다는 건가요?
약간 인증서 virtual sneaker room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쪽에서 이제 표현하길, 그래서 신발장을 약간 가상 공간에다 이제 구축해 놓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지금 당장은 뭐 아까 나이키가 인수한 아티펙트 스튜디오와 관련해서 거기도 뭐 엔에프티로 신발을 판매하는 곳이죠.
네네.
그것도 뭐 신발 하나에 평균 이만 달러, 그러니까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던데 그런 서비스도 있더라고요. 구찌 같은 경우에도 엔에프티로 신발을 구입을 하고 스마트폰으로 내 발을 갖다가 비추면은 마치 내 신발에 착용한 것처럼 해주는 서비스가 있고, 그 아티펙트 스튜디오 역시 마찬가지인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런 기사를 봤는데, 근데 그거는 사실 이게 왜 하는 거죠?
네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름의 보여주기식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오프라인으로 소유하는 것보다 디지털 공간에서 소유하는 게 더 가치 있다고 판단하는 경우들도 음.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아직까지 대중화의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곧 대중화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저희 제 방에 아무것도 없는 그냥 원룸이더라도 디지털 공간에서는 진짜 휘황찬란한 그 펜션을 소유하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당장은 결국에는 이게 극단적으로 가는 케이스인 거잖아요.
어, 네네네. 그렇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근데 그걸 이제 중간으로 이어줄 수 있을 만한 다리 역할 할 만한 존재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NFT 사업 뛰어들고 있는 그 패션 apparel 브랜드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트렌드 흐름에 있어서 현실 세계랑 가상 세계를 연결해주는 가장 핵심적인 수단들이 되지 않나 싶어요.
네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발 그렇게 피팅 해주는 거를 결국에는 이제 뭐 바로 인스타그램 같은데
네네.
결국 올리는 행위니까 그거에만 초점을 둔다면은 사실 저희가 뭐 명품백을 입고 끼고 이제 자랑을 한다고 했을 때도 그렇죠. 똑같은 거잖아요. 그거를 이제 버추얼로 소유를 하던, 근데 만약에 그게 그만큼의 값어치가 있다 하면은 굳이 저희, 저희가 이제 오- 오프라인 재화로 소유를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네요. 명품의 이제 소위 가치라는 거를 온라인으로 가지고 온 건데,
선례로 로블록스에서 너무나도 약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사례지만 구찌 디오니서스 백을, 그게 이제 시가로 삼백오십만 원이거든요. 구찌 매장 가서 사는데 로블록스랑 이제 콜라보레이션해서 콜렉션을 출시했는데 그 한 가방이 사백오십만 원에 팔린 케이스가 있었어요.
아, 오프라인보다 로블록스에서 더 비싸게 팔린 거예요?
그냥 이 콜렉션이 영원히 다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다만 여기서 시사하는 게 어쨌거나 그 오프라인 공간에서 뽐내는 거나 온라인 공간에서 뽐내는 거나 결국에는 내가 그 가방을 메고 있을 때 아이템의 가치를 약간 치환해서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들 입장에서는 나 이거 사백오십만 원 주고 샀어 라는 행위 자체가 <laughs> 굉장히 큰 거죠.
오래, 디지털 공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자연스러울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네, 그쵸. 네네.
네네네. 뭐 제가 구찌랑 이제 아티펙트 스튜디오만 말씀을 드렸지만 그 외에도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뭐 한 벌만 입을 수 있게 해서 드레스를 판매했던 네, 케이스도 있었던 것 같고, 그것도 인스타그램에만 올릴 수 있는, 네, 그것도 뭐 수천만 원에 팔렸다 이런 기사를 봤는데, 근데 사실 이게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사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기는 한데, 처음엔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이제 대표님 모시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신발을 찍어서 올리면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처음에는 정말 이게 왜 하나, 왜 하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막 그런 것도 있지만 저희도 결국에는, 저희라고 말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다음 세대들 중에서도 부자가 된 친구들이 있잖아요. crypto 이제 블록체인 투자해가지고 부자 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의 소비 방식인 거지, 저같이 이제 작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월급쟁이들이 아니면은 그냥 일반 학생들이 그렇- 지금 이렇게 미친 듯이 하고 있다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아. 아. 음. 아, 그러네요. 하긴 명품 시장도 물론 이제 우리도 요즘 뭐 flex라고 해서 소소하게 뭐 명품 몇 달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또 하는 것도 있지만 정말 슈퍼 리치들의 명품 세계는 좀 다르잖아요.
네네. 그쵸.
그런 것처럼 또 NFT 혹은 메타버스 속에서도 좀 <laughs> 그런 다를 수 있다.
지금 뭐 모든 Gen Z들이 지금 엔에프티에 미쳐 있어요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이런 이제 디지털 세계로 들어가는 과정에 준비를 한다 정도가 지금 패션 업계가 돌아가는 그런 방식이지 않나.
그런 고객들을 좀 흡수를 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네요.
네네. 네, 그쵸.
대표님 보시기에는 제일 좀 최근에 좀 관심이 갔던 혹은 와 저건 되게 괜찮다 했던 NFT 프로젝트가 뭐가 있으셨어요? 패션 업계에서는?
저는 아디다스가 메타버스를 만드는 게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더 샌드박스의 그 아디다스의 땅을 이제 일단은 구매를 해두었고, 그리고 베이시라는 가장 큰 NFT 업체와 이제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아예 밑바닥부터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메타버스 상에서 우리만의 culture를 가장 이제 결이 맞는 이제 파트너와 함께 제작을 한 케이스다 보니까 그게 이제 진짜 그 커뮤니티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지 않을까 싶어요. 나이키 같은 경우에도 조던이 잘 된 게 그 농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이 되고, 그리고 힙합하는 사람들한테 이 유행이 확산이 되듯이 결국에는 시작은 그냥 작게 작게 커뮤니티를 만들어 나가는 걸로 저는 비롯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그 서비스던 간에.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 이제 샌드박스 안에다 공간을 만들고 베이시랑은 어떤 협업을 한 거예요?
그 원...
그 과정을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원숭이 시그니처 그 이모지, 이모티콘? 프로필 이미지가 있었는데,
그게 크립토펑크랑 좀 유사한 거죠.
네네, 유사한데 베이시가 되게 신기했던 게 그걸 기반으로 뭐 투표권을 행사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NFT 큰 행사가 있으면은 그 베이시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파티 인증 패스 형태로 이제 활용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네네. 네.
이게 사실 이미 특권을 주고 있는 거잖아요.
간접적으로 멤버십인 거죠.
간접적으로나마. 네.
네.
멤버십 형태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멤버십을 갖고 있는 어느 정도 구축이 된 커뮤니티와 아디다스가 이제 같이 콜라보레이션 했다 자체가 이제 엄청 크고, 실제로 베이시 같은 경우에는 뮤지션들 뮤직비디오에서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냥 내가 이걸 소유하고 있다, 이거 이런 것들을 약간 flex의 일환으로도 소개가 되기도 해요.
배경으로 나오나요? 아니면 아, 중간중간에 노출시키는 거예요?
노출시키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 커뮤니티 일원들은 사실 되게 신기할 수밖에 없는 게, 만약에 그게 카니 웨스트면은 나랑 카니 웨스트랑 같은 서클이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아디다스와 이제 베이시가 했던 거는 그 아바타 의상에 아디다스의 뭐 로고라든지 뭐 그런 거를 덧붙여서.
네네. 아디다스의 약간 스킨이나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피규어 같은 것들을 만들잖아요. 피규어처럼 이제 생산을 해놓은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정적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그걸 이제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뭐 아디다스만의 메타버스 안으로 들어간다고 했을 때 어떤 이제 특혜를 줄 수 있는 거고요.
네네네. 사실 협업이라고 하면은 이제 아디다스와 뭔가 협업을 한다 이러면은 당연히 뭐 신발이라든지 의류라든지 <laughs> 뭐 오프라인 뭔가 물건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거는 아닌 거죠.
그쵸. 아디다스 옷을 입은 캐릭터를 음. 팔았던 거죠.
그럼 그건 또 따로 커뮤니티가 또 꾸려지는 건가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디다스와 베이시 협업한 거를 또 구입한 사람들의 커뮤니티가 꾸려진다.
네네.
지금은 그리고 엔에프티가 보통 NFT 게임 유명한 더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 그 아이템이 발행이 되면은 그거를 NFT 그 마켓플레이스에서 뭐 거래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패션 업계에서 발행한 NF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오픈시 같은 마켓플레이스에서 거래가 되는 상황인가요?
네네. 지금은 오픈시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되게 많이 음. 콜라보레이션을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지방시 아트 콜렉션 같은 경우에도 오픈시에서 이제 구매할 수 있도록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기념적으로 만들어 놓은 NFT 콜렉션들의 경우에는 지금은 자사 플랫폼 안에서 열람만 할 수 있게 구조를 짜놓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의 NFT 패션, 특히 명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오프라인에 있던 브랜드들이 온라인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메타버스 세상 그리고 NFT가 점점 확대가 되면 결국에는 오프라인에서는 뭐 물건이 하나도 없어도 온라인에서만 엔에프티를 발행하고 물건을 파는 그런 명품 브랜드, 온라인 oriented 된 명품 브랜드가 또 생길 가능성도 있을까요?
저는 충분히 메타버스 생태계가 어느 정도 확산이 된다면은 이 디- 디지털 공간에서 시작된 명품 브랜드들이 분명히 생길 거라고 좀 믿는 편이에요. 그렇게 됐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나오고 있는 뭐 피에프피나 이제 피투이 마켓에서의 캐릭터들도 계속 그 이 차 생산, 삼 차 생산할 수 있게 그 아이피를 계속 열어놓거든요. 재생산을 해가지고 사용자들이 본인만의 이제 창작력을 활용해가지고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도록 이제 유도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모든 과정들이 그 브랜드에 대한 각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 콜렉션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만큼의 혜택을 지급을 하고, 그 첫 번째 콜렉션을 갖기 위해 이 차 창작, 삼 차 창작 콘텐츠를 만드는 것처럼 지금 되게 커뮤니티 중심적으로 이제 많이 돌아가고 있는데, 커뮤니티에서 비롯된 브랜드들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그 아티펙트 스튜디오가 이제 나이키에게 인수된 게 어떻게 보면 되게 기념비적인 사건이면서도 살짝 아쉬운 게, 그냥 아티펙트 스튜디오와 나이키가 이제 같이 콜라보레이션해서 버추얼 스니커즈 콜렉션들을 만들었다면 그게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유의미하게 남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디지털 공간에서 실제 스니커즈 드랍하는 것처럼 드랍을 했다면 오히려 이게 더 파급력이 크지 않았을까.
어, 그러게 좀 관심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 스니커즈 앱에 이 버추얼 신발이 뜨면은 일단 사람들이 다들 막 거의 요즘 맨날 하잖아요.
네네. 그쵸. 네.
낮 열두 시, 열 시 반쯤 되면은 들어오 신청을 하는데, 근데 버추얼 신발이 떴으면 NFT 확산에 오히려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네. 그리고 resell도 사실 그냥 동일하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도 해볼 수 있었을 테고.
네. 그러면은 아티팩트 스튜디오는 아예 신발을 만들지는 않는 거죠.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는 신발 만들지 않는 회사죠.
아, 오프라인에서 신발을 샀던 분들한테 동일한 그 디자인 도안을 기반으로 실제로 보내주기도 했었어요. 신발 회사는 아니었는데 이제 신발을 직접 제작한 거죠. 홀더들을 위해.
아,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엔에프티를 보유한 분들을 위해서 똑같이 생긴 오프라인 신발을 만들어서 보내준다는 거예요.
네네.
아, 그럼 저희 좀 전에 얘기했던 대로 정말 온라인에서 명품 NFT 브랜드가 되신 분들이 오프라인으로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네요.
그쵸. 그런 가능성이 분명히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엔에프티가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태동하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땐 지금 있는 회사들이 명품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네.
실제로 크립토 펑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예술로 인정을 받았고, 뭐 지금도 약간 불만이 없지는 않지만 어쨌거나 그 기준 가격 자체가 그 현대 미술 시장에서 되게 큰 의미를 가져다 준 작품이 돼버렸잖아요.
굉장히 비싸지 않나요?
네네, 맞아요.
네네.
그런 요소들을 고려를 한다고 했을 때 이미 그 미술 작품 시장에서는 명품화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명품화가 된 케이스들이 있어서 아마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진짜 소비할 수 있는 소비재들이 명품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네, 오늘은 박상욱 플라브 대표님을 모시고 저희 명품과 NFT가 어떻게 좀 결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명품이 한 세 가지 정도의 방향으로, 첫 번째는 추적 관리, 그 다음에 커뮤니티와 그리고 예술가 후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기념품 정도 그렇게 이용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우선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사실 추적 관리 부분에서만 쓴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커뮤니티 관점에서 조금 더 강력하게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됐고, 추적 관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몇몇 명품 브랜드들이 좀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점까지 저희가 알게 됐습니다. 네, 오늘 또 긴 시간 동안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또 다른 NFT와 명품에 대해서 혹은 NFT와 관련해서 뭐 다른 재밌는 얘기가 있으면 다시 모시고 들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